안녕하세요. 슈퍼DUYA입니다. 오늘은 회사를 다니고 있는 직원이 직접 솔직하게 진짜 살아있는 상품 솔직 리뷰 시간. 첫 번째 상품은 가성비 갑 도시락 장군비빔밥입니다. 장군. 왜 장군인가? 일단 큽니다. 기존 도시락에 비해 1.7배가 큽니다. 그래서 장군입니다. 도시락 지름이 무려 27cm. 안에 내용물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고추장, 참기름, 계란 후라이. 그럼 매뉴얼에 맞게 도시락을 데우러 가보겠습니다. 어? 안 들어가네요. 매뉴얼대로 반찬은 놔두고 계란 후라이와 백미밥만 돌리겠습니다. 완성! 그럼 이제 비벼봐야겠죠? 전 성격이 급하니까 어차피 한 번에 넣겠습니다. 고추장을 넣고 참기름을 싹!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아닌 것 같으니까 그냥 비비겠습니다.
공정한 평가를 위해 직원이 아닌 일반인에게 가보겠습니다.
우리 새로 나온 장군 비빔밥이야. 먹어봐.
맛있어.
아니 숟가락도 안 들었는데 어떻게 맛있냐고. 어때?
맛있다.
또?
조금 짜.
끝?
그런데 말입니다.
그녀는 얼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솔직함이 필요했죠. 저희는 몰래 편안함 속에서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그냥 얘기해봐. 안 찍고 있으니까.
응, 맛있어.
어때?
편의점 치고 괜찮아.
좀 안 달아?
좀 단데, 근데 맛있어. 그래도. 집에서 해 먹는 것보다 훨 낫지.
그치, 이거 10가지 느끼기에는 좀 그치?
그치. 둘이서 먹기엔 좋다.
근데 양 좀 많은 거 같지 않냐?
응, 둘이서 먹어야 돼.
장군비빔밥 리뷰 결론! 하나, 둘이 먹어도 배부른 큰 사이즈. 둘, 집에서 편리하게 10가지 재료로 먹을 수 있다. 셋, 맛이 짜고 달다. 넷, 너무 큰 게 오히려 부담스러울 때도 있다. 따라서 제 점수는요, 별 5개 만점 중 4점. 끝!